네, 이에이 이조 발표를 맡게 된 조장 박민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부터 바로 이에이 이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제품은 의약품 자판기인데 일단 간단하게 저희가 만든 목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목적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편의성입니다. 제가 현재 기숙사를 살다 보니 아플 때 있으면은 약국에 가서 약을 먹고 싶은데 이러한 부분 점에서 정말 필요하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첫 번째 편의성을 선정하게 되었고, 두 번째 효율성입니다. 약국 방문하는 시간을 조금 더 줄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정하게 되었고, 세 번째 접근성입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하다 보니 언제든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선-, 선정하게 되었고, 네 번째 비용 절감입니다. 무인으로 운영되다 보니 비용 면에서 큰 절감을 이룩할 수 있을 것 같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발표는 역할 분담, 제작 과정, 구동 및 완제품 시험 이렇게 세, 세 단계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역할, 역할 분담입니다. 저희 열세 명이라는 조원이 있었는데 열세 명이라는 조원을 설계, 가공 및 조립, 코딩, 피피티 제작 네 개의 파트로 나누어서 제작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제작 과정입니다. 투디 및 쓰리디 모델링, 즉 설계를 먼저 시작하고 이후에 제품이 도착하고 난 뒤에 가공 및 조립을 진행하였고, 이후에는 뼈대를 만든 다음 코딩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저희 쓰리디 완제품 초기 모델링 도면인데 저희가 제한적인 예산 때문에 이러한 부품들이 중간중간에 필요하게 되었고, 이러한 부품들이 필요할 때마다 저희는 모델링을 하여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드는 것을 채택하였습니다. 이, 이 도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부품들의 투디 도면입니다. 이 도면 또한 앞서, 만, 앞서 보여드렸던 프로파일 간단한 뼈대 투디 도면입니다. 다음은 가공 및 조립, 조립 및 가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왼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팀원들이 프로파일을 조립하는 모습이고, 오른쪽 사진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판을 절단기로 절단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 왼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태블릿을 장착하게 될 건데, 태블릿을 쓰리디 프린팅으로 하기 위해서 치수를 측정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 오른쪽 사진은 저희가 자판기, 자판기를 출력을 할 때 스프링을 선택하다 보니 스프링이, 스프링을 알맞게 조정하기 위해서 핸드 그라인더로 절단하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코딩입니다. 왼쪽, 왼쪽 학생 같은 경우에는 코딩을 진행하여서 안드로이드 어플을 개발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 우측 학생 같은 경우에는 모터 및 아이, 아두이노를 활용해서 출력하는 모터를, 모터를 시연하는, 아니, 모터를 연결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왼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breadboard에 점프 와이어를 연결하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 오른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처음 저희가 코딩을 다 마치고 breadboard나 이런 모터 드라이브 연결을 다 끝낸 상태에서 처음 모터 구동을 시연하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저희 코딩 구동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을, 어플리케이션에서 수량을 확, 수량을 선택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은 이후에 엔에프씨 카드에, 엔에프씨에 카드를 댈 겁니다. 이러한 입력값들은 라즈베리 파이로 이동하게 되고, 라즈베리 파이에서 한 번 더 모터 드라이브로 거치게 되어 모터로 출력값이 전달되는 방식을 저희는 채택하였습니다. 네, 완제품 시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의약품 자판기를 제작하면서 힘들었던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제품을 만들면서 힘들었던 점은, 힘들었던 점은 세 가지가 존재했는데, 첫 번째는 저희가 제한된 예산도 존재했고 처음에 급박하게 재료를 구매했어야 했기 때문에 조금 설계에서 생각을 못했던 것들이 존재했고, 그로 인해 부품이 부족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당장 일이 이런 이 상황 때문에 일이 밀리고 급박하게 제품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제가 팀원들에게 하는 수 없이 부탁을 해서 직접 부산까지 좀 다녀와서 제품을 구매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상황도 있었는데, 그런 일로 마무리를 했고, 두 번째 힘들었던 점은 저희가 저희가 모듈을 결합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아두이노를 담당하는 학과가 아니고 이런 거를 직접적으로 전문적으로 배운 적이 없다 보니 모르는 상황이 발생하였고, 저희는 이걸 뭐 유튜브나 이런, 이런 인터넷 매체 같은 것을 화-, 활용해서 독학, 독학으로 해결하였습니다. 네, 세 번째는 저희가 아크릴을 좀 많이 붙였는데, 아크릴을 절단함에 있어서 계속 깨지는 현상이 발생하였고, 학교에 있는 공구랑은 좀 맞지 않다고 판단이 돼서 저희 회사, 저희 팀원들 중에, 팀원 중에 아버지 회사에 잠시 찾아가서 아크릴 절단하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제작 후 소감에 대해서 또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아이디어를 내긴 했는데 제가 뭐 구상을, 구동 방식을 구상을 하고 아이디어를 낸 게 아니라서 좀 중간에 힘든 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족한 조작 끝까지 잘 묵묵히 따라와준 동료들에게 먼저 일 차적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 또 제품을 만들면서 막히는 부분이 있을 때마다 교수, 저희 지도 교수님께 조언을 구하는 일이 좀 잦았던 것 같은데, 그러한 부분에서 멘, 멘토링을 해주신 지도 교수님께 이 차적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 큐 앤 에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지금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라즈베리 파이를 활용했다는데 목적이 뭐였어요? 라즈베리 파이를 사용했던 이유는
저희 어플리케이션이랑 연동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당장 코딩, 저희 애플을 개발했던 학생들이 라즈베리 파이가, 파이로 하면은 조금 더 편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서 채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없다.
네, 맞습니다. 네.
제품이 한 개만 나오나요? 두 개, 세 개 하면서 두 개, 세 개가 같이 나올 수 있나요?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좀 조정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저희가 코딩을 담당하는 학과도 아니다 보니 사실 수량 측면에 대해서는 지금 네, 한 개밖에, 어, 두 개를 입력해도 한 개로 나오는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개밖에 안 되죠. 음.
네.
<laughs> 두 개도 한 개밖에 안 나오죠.
기술적 문제로 좀 예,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다면 저희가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네, 이해합니다. 아유, 대단하시네, 그래도.
더 질문 있으신가요?
이 코딩할 때 어느 누구의 도움을 받지 않고 팀원들이 어, 자체적으로 스터디를 해서 모든 코딩을 다 수행했다.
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유튜브나 뭐 다양한 뭐 네이버 블로그라든지 이런 거를 활용해서 저희 코딩을 담당했던 팀원들이 각 자체적으로 독학하는 방식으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 친구들 다 취업 나갔어요.
한 친구의 어플을 개발했던 친구에 대해서는 저희 경기도 쪽에 취직을 한 상태고, 지금 또 아두이노 코딩한 학생에 대해서는 지금 다음 주에 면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코딩해갖고 경남도고 나와서 상, 상당 그런 것도 이야기를 해야지.
아, 저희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던 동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근에 창업 경진대회를 출전해서 경남도지사상을 취득한 경험이 있습니다.
상을 받았네요.
이, 이 아이디어가
이 아이디어는 아니지만 똑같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서 그렇게 수상한 경험이 있습니다.
대단하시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이상 이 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위에 타이레놀 수량을 올렸습니다. 타이레놀 수량을 올리고 왼쪽 엔에프씨 카드에 터치를 하면 이렇게 구동돼서 알약이 나오는 방식이고, 밑에 것도 똑같이 이렇게 밑에 베아제약인데 베아제약을 수량을 올리고 확인을 누른 다음에 잠시 전력이 지금 보충돼야 되는데 보충이 안 돼서 네, 베아제, 다시 베아제 약을 올리고 개수를 올리고 확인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터치를 하면 나오는 방식입니다.